Beyblade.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이 회 시청자 커스텀 토너먼트 X 예선 그룹 C조 첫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자, 홍시팀님의 조합입니다. 드랜소드 사백팔십 테이퍼. 자, 홍시팀님도 정말 오랜 기간 참여하셨던 분이죠. 자, 그리고 거기 맞서는 상대로는 잼미니님의 조합입니다. 위자드 에로우 삼백팔십 골. 자, 일단 parts 종류가 그렇게 많이 출시가 되지 않았으니까 뭐 비슷한 조합들 뭐 여러가지 실험하겠습니다. 드랜소드 질주. 아, 위자드 에로우 스핀 좀 벽에 부딪히면서 어, burst 나고 들어왔어요. 아, 경기 시작과 동시에 초살 burst, 위자드 에로우 포인트 빼앗기고 조금 불리한 상황이죠. 그래도 뭐 스태미너 쪽으로는 뭐 드랜소드보다 안정적일 것 같은데, 아, 역시 위자드 스핀. 자, 역시 스핀 쪽은 위자드. 하지만 여기서 이제 burst over extreme 단 한 가지라도 당하면은 위자드 게임 끝나기 때문에 어, 주의를 좀 기해야겠죠. 자, 요번에는 스태미너전으로 끝날 것 같네요. 자, 위자드 스핀. 어, 위자드 역시 이제 스핀 쪽으로는 좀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줘요. 지금 아, 엑스대시 질로 막혀서 어, 별다른 큰 공격 못했습니다, 드랜소드. 자, 아, 요번에도 스핀 위자드가 따갈 것 같은데. 위자드 스핀. 자, 위자드는 지금 스핀 한 번만 따면은 게임 끝나겠는데요. 아, 여기서 끝내기 burst 나왔습니다. 자, burst finish. 홍시팀님이 예선 그룹 C조 승리하셨습니다. 자, 이어지는 예선 그룹 C조 두 번째 경기. 위시님의 조합입니다. 헬즈 사이즈 사백팔십 볼. 자, 그리고 거기 맞서는 상대로는 벨기에, 아, 독일앤 벨기에님의 나이트 실드 사백육십 니들. 예, 곧 중학생이 된다고 하시네요.
자, 두 베이를 구분하는 방법. 어, 돌아갈 때 latch 부분 노란색이 헬즈 사이즈죠. 자, 강렬한 반동 두 번 있었고, 자, 오버는 안 나, 아우, 오버 나올 수도 있겠다. 오. 자, 첫 번째 스핀은 헬즈 사이드. 자, 첫 번째 스핀은 헬즈 사이드가 차지했고요. 자, 아, 아, 헬즈 사이드에 X 대시 들어갔는데 비껴 맞으면서 궤도 이탈, 오버 피니시. 어우, 첫 번째 반동 셉니다. 자, 원심력이 남아도니까 어, 외곽을 좀 배회하다가 들어가네요. 요번에는 그렇게 큰 반동은 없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자, 헬즈 사이드 쪽에 원심력이 좀 많이 남아 보이죠. 중앙으로 바로 들어가지 못할 정도로 원심력이 좀 남는 편이고, 어... 아, 헬즈 사이드 스핀. 자, 이 대 이 동점 상황. 자, X 대시, 아, X 대시 빗나갔네. 아, 자, 헬즈 사이드 X, X 대시 빗나갔고, 자, 이후에, 아, 스핀으로 끝날 움직임이었는데 여기서 오버가 나와버렸어요. 자, <clears throat> 자, 위씨님이 토너먼트 그룹 C조 두 번째 경기 승리하셨습니다. 자, 이상으로 예선 그룹 C조 두 번째 경기까지 모두 종료가 되었고요. 저는 또 예선 마지막 경기 D조 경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